네, 그 엔진오일 떨어지는 양이 얼마인지, 그 다음에 그 시간 대비 얼마나 누적량이 되는지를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엔진 오일팬의 온도가 37도 정도 돼서 일반적으로 운행하던 차가 상당히 주차해 놓은 지 한두 시간 정도 지났을 때의 일반적인 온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외부 온도가 약 15도에서 20도 사이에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오일이 약 40ml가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 한 방울씩 떨어졌을 때, 계속 지속적으로 한 방울씩 떨어졌을 때 40ml가 되는 그 시간하고, 그 다음에 몇 방울이 떨어져야 40ml가 될 것인지 그걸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그 시간과 방울수에 대한 곱하기 100이 결국은 곱하기 100 곱하기 10, 네, 곱하기 10, 예, 곱하기 10이 되겠네요. 곱하기 10이 4리터가 되겠죠. 400, 4000리터? 곱하기 100이 되겠네요. 예, 그러니까 40ml 곱하기 100 이게 됐을 때 우리가 곱하기 100을 하면 알 수 있으니까 대략 지금 걸리는 40ml가 되는 시간, 그 다음에 몇 방울 정도가 돼야 40ml가 될 것인가에 대한 거를 한번 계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일반 주사기를 이용을 했고요. 거의 0점은 맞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 약간 모여진 쪽에 약간 있어서 그거는 무시를 하고 아주 정밀하진 않지만 비슷한 방법으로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2분 13초 정도 되는데요. 약 3분 시점, 2분 3분 시점 정도부터 떨어지는 한 방울 한 방울을 받아서 과연 40ml까지 채워지는데 걸리는 시간, 그리고 과연 몇 방울이나 떨어졌는지 요거를 한번 4리터 기준, 4ml 기준, 그 다음에 40ml 기준이 됐을 때까지 한번 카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풀러서 더 빨리 떨어지도록 좀 하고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쉬운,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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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에 4ml가 찼네요. 예순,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아흔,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100. 약 6ml를 좀 넘었습니다. 이제 10ml가 가까워지고 있어요.
대략 10ml가 되는데, 10cc가 되는데 6분 30초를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6분, 12분, 18분, 24분, 25분이면 40 정도가 찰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더 빨라지겠죠 아마. 20분이면 40ml가 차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분에 얼마 정도의 양이 떨어지는지가 확인이 된다면 뭐 곱하기 100 하면 10시간이니까요. 네, 또 뭐 좋은 계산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대략 9분 36초 정도 됐는데요. 동영상 찍기 시작한 지 약 10분을 기점으로 20ml라고 한다면 그때부터 다시 카운트를 해서 6분이 되는 시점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20을 약간 넘었어요. 21. 네, 10분에서 6분이 되는 시간 한번 보겠습니다. 21리터에서 21ml에서 6분이 되는 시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6분이 엄청 긴 시간입니다. 한 방울씩 떨어지기 시작했을 때.
예, 3분 경과했는데요. 10ml 정도가 떨어졌다고 볼 수 있죠. 대략. 그러면 뭐 6분이면 대략 20ml 정도가 떨어집니다. 10시간이면 2리터가 떨어지는 거고요. 하루면 다 빠져야 된다는 결론인데, 그러면 4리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러니까 21ml에서 21cc에서 시작한 6분이 거의 다 돼갑니다. 그러면 31cc에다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17cc 정도 빠지네요. 6분에 7. 그러면 뭐 오일 일타를 제외한 용량이 운행하다가 빠진다고 봤을 때는 3.5리터 정도에 대한 시간을 잡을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40cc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네, 40cc가 다 됐고요. 17분으로 뭐 대략 잡으면 되겠습니다. 19,